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자, 과연. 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 드디어 우리 씨케가 나왔어요. 오리사. 아, 오리사. 요리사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예, 요리사인 줄 알았는데, 자, 한번 이 캐릭터에 대한 실험 영상 빠르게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여러분들 첫 번째 실험. 자, 일단은 이 이백 발, 이백 발이 데미지가 도대체 몇이 들어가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지금 로드호그 체력 몇이죠?
삼천입니다. 삼천.
삼천. 자, 갑니다. 일단은 백 대 이 먼저. 자, 지금 체력 몇입니까?
육백입니다. 육백.
육백. 그러면은 이천육백.
이천사백이네.
아, 아, 이천사백.
이천사백.
그럼 이백 발이 이천사백이면 발당 얼마야? 자, 여러분들, 자, 두 번째 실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궁극기, 오리사의 궁극기가 과연 메르시 공버프랑 중첩이 되는지.
안녕하십니까?
이 오리사의 궁극기는 일, 자, 일 점 오 배가 증가하는데 이 평타 데미지가 삼십이에요. 자, 메르시 공버프를 받으면은, 자, 주세요.
안녕하세요.
예. 이렇게 받아가 때리면은 삼십구 다나요?
네.
예, 삼십구 달고, 여기서 제가 이걸 깔면은 갑니다.
저항을 멈추십시오.
톡! 몇 다나요?
사십오요.
사십오요?
네.
어이, 뭐야, 중첩이 되네?
뭐지?
어, 중첩이 되는구나.
오,
음.
자, 여러분, 이번에는 아나뽕까지 한번 받아가지고 데미지가 몇 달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됐죠? 갑니다.
네.
갑니다. 자, 가시죠.
저기에
저항을 멈추십시오.
톡!
강해진 기분입니다.
네, 육십 단, 육십.
몇 달아요? 육십. 어, 육십. 아나에다가 메르시에다가 공버프까지 받으면은 평타가 육십 달아요.
반가워요.
자, 여러분, 이번에는 라인하르트의 돌진기 한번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단단합니다. 어, 데미지가 다는데? 잠시만.
네, 데미지 달아요.
어, 데미지가 스스로 다. 어, 그러네. 체력이 달아. 어, 자기한테 체력이 다네.
네, 원래,
오. 자, 그 다음에 로드호그의 갈기, 갈고리도 안 통해요. 그죠? 자, 가시죠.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네.
어, 갈고리도 안 당해요.
오,
자, 여러분, 이번에는 아나의 수면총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عامل ايه؟
오! 앉아! 그 체력 일 달았어. 그리고 심지어. 어, 뭐지? 오, 앉아! 안 자는데?
피곤해 보이는데 안녕.
자, 여러분, 이번에는 이 오리사의 시프트가 과연 이 우클릭이 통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프트를 이용해가지고 한번 볼게요. 자, 가시죠.
버티겠습니다.
오, 뭐야? 선을 뜨는데 안 되네?
오, 버틴다, 버틴다.
어, 이거 선을 뜨는데 안 돼. 오, 붙여야 붙여. 야, 안 되네. 자, 여러분들, 이 방벽, 이 스킬, 이 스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저희가 제가 던져가지고 이렇게 설치할 수 있는데, 라인하르트랑 좀 다르죠. 유동성이 아니라 이렇게 딱 설치해놓으면 딱 거기서 펼쳐지고 시간이 지나면 좀 없어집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게 어, 설치 쿨 타임이 지나고 다시 설치를 하면은 이 방벽이 체력이 다시 구백으로 풀 차지가 돼요. 한번 때려보시겠어요?
자, 지금 때렸는데, 자, 지금 체력이 이백이십오가 남았어요. 근데 이 초, 일 초 다시 설치하면은 구백! 아, 이렇게 세핑으로 다시 설치할 수 있다는 거. 자, 여러분, 그러면은 이번에는 과연 이 라인하르트 궁극기 과연 막아낼 수 있을지, 이 뒤에 있는 이 친구들까지 막아낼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아, 쓰러지네.
안 되네.
혼자 사네.
아, 쓰러지는구나. 자, 여러분, 이번에는 자, 디바의 궁극기를 과연 이 시프트를 막아낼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가시죠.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자, 과연.
전원 처치.
자, 여러분, 이번에 우클릭을 실험할 건데요. 일단 이 우클릭 사거리가 무제한이에요. 그죠? 하지만은 이 범위가 이렇게 벽에 닿거나, 벽에 닿거면은 이게, 이게 발동이 돼요. 이렇게 벽에 닿으면 발동이 되고, 중간에 이렇게 우클릭으로 이렇게 멈춰가지고 이렇게 발동시킬 수 있는데, 높이가 최대로 팔 미터 정도까지 된다는데, 여기 지금 눈반이에서 여기 선 있죠, 여러분들. 선에서 조금 가가지고 아래로 조금 내리면은 여기가 좀 최대치예요. 그러면은 자, 보이시죠?
꼼짝 마십시오.
저 정도까지 끌어올릴 수가 있어요. 저 유닛을 최대로 이런 식으로.
와. 적을 움직이지 마십시오.
자, 이런 식으로 딱 이렇게.
어딜 가시려는 겁니까?
자, 여러분, 어, 이번에는 이 겐지, 겐지의 궁극기를 과연 이 시프트로 버틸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군.
자, 갑니다. 사님, 가시죠.
네.
자, 좋아. 잠깐만. 어, 잠깐만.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어, 자, 어, 버티, 어! 어, 이거 체력 육십이 남았는데, 제가 봤을 때 잠깐만 했을 때 그때 약간 공격했으면, 아, 대, 대, 좀 애매하네.
오.
약간 버티면은 버텼네. 어, 충분히 버틸 수 있으면 버틸 수 있어요.
네, 그래.
자, 여러분, 이번에는 찍을 영상은요. 자, 디바와 이 오리사의 공격하면서 이동속도 있죠. 공격하면서 이동속도 할 때 이 이동속도가 느려져요. 둘 다 캐릭터가 똑같죠. 자, 과연 이게 속도가 얼마나 차이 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동이야. 자, 어, 조금 늦게 출발했는데, 어? 비슷, 어, 똑같네요. 어, 똑같아요. 지금 오리사가 좀 늦게 출발한 거라서 그런데 동일합니다. 지금 보면은. 아, 동일해요. 디바와 오리사의 공격하면서 이동 속도는 동일한 겁니다. 자, 여러분, 이번 실험은 과연 이 우클릭, 이 우클릭이 과연 디바에 먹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갑니다. 자, 쏴주세요. 뭐야? 야, 야, 없어지는데?
사라져.
어, 없어지는구나. 어, 먹히네. 어. 겐지 튕겨내기 과연 되는지 보도록 할게요.
야.
갑니다. 유티비님 갑니다.
네.
뭐야?
어?
오.
어, 뭐야?
오.
어, 튕겨내? 자, 볼게요. 우와!
오.
겐지가 튕겨내는구나.
야.
네.
하나, 둘, 셋.
오, 튕겨내네. 자, 오늘 이상으로 실험 영상 아, 간단하게 찍었고요. 다음에 좀 더 저희가 알차게 한번 자세히 이 방벽 어, 좀 더 알아보고 이 우클릭도 좀 더 자세히 알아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우리 테스트 서버에서 방을 빌려주신 우리 나윤님과 우리 이분들 아 정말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자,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밌는 영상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멈추십시오.